세계적인 사진작가 그룹인 매그넘 포토스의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는 전시회가 화성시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인간과 자연, 친구, 연인 등 우리가 살아가며 맺는 다양한 인연과 관계에 대해 되새겨볼 수 있는 전시회인데요. 임세혁 기자가 소개합니다.
얼싸 안고 춤을 추는 노년의 두 남녀. 사랑과 낭만에 있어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할 뿐이라는 걸 보여주는 듯합니다. 바다를 바라보는 한 소년과 그 옆에 큰 새 한 마리. 사진 제목처럼 둘 사이에 깊은 교감이 느껴지는 작품입니다. 화성시 문화재단이 마련한 전시회인 매그넘 포토스 사진전 너, 나, 우리에서 선보이는 작품들입니다. 매그넘 포토스는 천구백사십칠 년 프랑스에서 출범해 전 세계의 역사적 사건들을 사진으로 남겨온 유명 사진작가 에이전시입니다.
매그넘 포토스는 세계 최고의 사진작가들이 모인 그룹으로 세계의 전쟁이나 주요 양상을 사진으로 담아내었습니다. 이번 화성에서 기회가 닿아 매그넘 사진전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인간과 자연, 친구와 연인, 가족 등의 주제별로 작가 스물다섯 명의 다양한 사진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맺는 여러 관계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대중적으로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주제인 가족의 우정, 반려동물과의 교감과 같은 그런 관계의 의미를 담은 전시이기 때문에 가족분들이 함께 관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는 삼십 일부터는 동탄 아트스페이스와 동탄 아트스퀘어로 자리를 옮겨 전시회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예약 없이 무료 관람이 가능한 이번 전시회는 팔월 이십일까지 이어집니다. Btv뉴스 임세혁입니다.